자, 호피 치마에 아까 제가 이렇게 여기가 중앙 제품 주고 볼록하게 나와가지고 굉장히 벨트가 눈에 거슬렸거든요. 근데 딱 찰떡같이 모든 게 커버되는 티를 발견했어요. 어때요? 뭐 이렇게 그러면 되지, 이렇게. 맞죠? 완전 왔다. 가죽은 저한테 작아. 근데 55, 66 반이면 무조건 돼요. 양가죽인데 가죽이 굉장히 부드럽고 스킨이 좋아요. 매끌매끌해. 저보다 작은 77이나 66 반이면 괜찮아요. 너무 괜찮습니다. 이게 일명 라이더 자켓. 이렇게. 이거 유명한 거 아시죠? 이거는 원피스 위에나 약간 조금 부담스러운 원피스에는 무조건 커버해주면은 딱 이렇게 입잖아요. 모든 게 다 아우를 수 있어. 그 대신 저 말고 몸매가 돼야지. 저는 강원도 보수가 잡아갈 정도로 부피가 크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는 안 되고 저보다 작은 사람. 저는 사실은 이렇게 입는다 해서 제가 잘나서 입는 거 절대 아니고 사이즈를 기준해 보여드리기 위해서 옷의 핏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입는다고 보시면 딱 좋은 표현 방법입니다. 근데 안 입어보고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근데 제가 입은 게 더 반응이 좋아요. 언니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입은 게 어떤지 그림으로는 그냥 걸어가지고 보는 거를 하고 제가 입어서 아, 요런 모습이다. 제가 안 입은 건 알아. 저도 제 주제를 압니다. 절대 잘났다 생각 안 해요. 얘를 입으면 이게 이 날래미가 내려와가지고 모든 걸 배에 이게가 다 없어진다 아닙니까? 그러면 이 호피치마는 완전히 너무 잘 입는데 호피치마 예쁜 거 만나기 역시 힘들어요. 어떤 건 또 너무 또 노멀해가지고 할매 같고 어떤 건 또 너무 좀 젊은 애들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건 안 그렇거든요. 제가 이거를 티를 입으니까 어디 가서 이렇게 실내 가서 벗어도 될 것 같아. 별로 벗어도 하나 또 뭐 밥 먹을 때 눈치 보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소심하게 이렇게 안 해도 될 정도의 컨셉이고, 아니면 후드 가죽이 비싸다. 후드 요즘 이렇게 프라다가 가격도 저렴하면서 괜찮은 게 참 많이 나와. 이게 이렇게 사이즈 다 땡기죠. 오마진다 아닙니까 벌써. 저한테 오마지는 것도 있어요. 제가 70 아니거든요. 88 아니야. 근데 이렇게 입어도 돼. 이렇게 입어도 억지로는 아니고, 야 이렇게 잠가면 이렇게 잘리잖아요. 절대 오므면 안 돼. 오픈해서 그냥 내추럴하게 이렇게 해주면 그냥, 아니면 길게 입는 거고, 아니면 바로바리고. 이렇게 해서 막 똘똘 뭉쳐갖고 낀가 넣으면 돼요. 이렇게. 기교가 따로 필요 없거든요. 포인트니까. 이렇게 입어줘도 돼요. 이렇게 입어주는 반면에 이건 좀 너무 정통적이죠. 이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고퀄이기 때문에. 그 대신 이렇게 입어도 무난하게 다 입어주고 아우를 수 있고 호주머니 같은 것도 그렇고 별로 부담스럽지 않게 사이즈도 저거 조금은 낀 듯한데 요거는 뭐 자유자재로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잖아요. 맞죠? 가격도 그렇게 많이 안 비싸요. 제가 가격을 많이 이렇게 업 해가지고 판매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전화주세요. 그리고 이거 한 간절기 요즘 같은 날씨보다 좀 더 쌀쌀할 때 있거든요. 요즘 날씨는 덥지. 근데 이제 너무 또 여름 옷을 입고 다니는 건 아니잖아요. 아침 저녁으로 외출할 때는. 이제 요 정도는 들고 다니든지 아니면 차에 두고 입어도 될 정도의 컨셉이거든요. 전화주세요.